도쿄에서의 셋째 날이 왔습니다. 스타벅스 로스터리 리저브에 도착했습니다. 짠! 스타벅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도 그냥 커피 천지예요. 4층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시켰어요. 이거는 리저브 커피 2잔. 얘는 소다 말차? 무슨 말차? 그냥 엄청 진한 말차고, 딸기 타르트, 치아바타 크로아상, 크로아상 샌드위치 이렇게 시켰습니다. 한 다 해서 65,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로스팅하는 걸 직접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원두도 있고 원두를 뽑고 있습니다. 이거 시식하라고 주셨어요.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러시아?
네, 러쉬에 가고 있습니다. 러쉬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넓어요. 오.
かけ切るとラメが結構しっかり入ってるので、キラキラした感じになりますね。
시부야 쪽에 여기 일본 스티커 사진 찍는 데가 있어요. 한 번 찍는데 500엔, 5,000원 정도? 찍어보겠습니다. 안에는 그냥 크로마키 형식이에요. 찍고 넘어오니까 이걸 고르는 거예요. QR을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에 왔어요. 여기가 가장 유동인구가 많을 때는 한 2,500명이 동시에 신호등을 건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몬자야끼 파는 곳에 왔어요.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 12층에 있는 곳입니다. 음식 나왔어요.
오케이. 직접 해주십니다.
저는 야끼소바입니다.
아, 이게 다시 이게 문제가 아니야.
시부야 스크램블 12층에 이런 곳이 있어요. 저기가 스크램블 교차로예요. 짠! 아까 사진 찍은 곳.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짜 예뻐요. 스카이에서 보는 풍경. 여러분, 시부야스카이 에스컬레이터 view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타고 내려가면 보이는 view. 진짜 핫플인 이유가 있어요. 근데 너무 추워요.
시부야스카이 다 보고 돈키호테 가고 있습니다. 아마 일본에서 들리는 마지막 돈키호테가 아닐까 싶네요. 짠! 도착했습니다. 진짜 큰 것 같네요. 호텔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아직 저녁을 못 먹었습니다. 편의점에서 사갈 거예요. 마지막 만찬은 아니고 세 번째 날 만찬입니다.
와, 진수성찬이네.
이곳이 바로 가장 기대됐던 바로바로
아, 내가 먹을게.
아, 곤약면이다!
응, 일단 그거 먹고.
달콩.